긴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현 랭킹 1위 왁고대장 봉구님과 게임이라는 레오닉을 가진 분이랑 게임을 갑자기 하게 되었습니다. 오, 갑자기 놀랍네요. 랭킹존 랭킹 1위와 레오닉, 이런 우연은 쉽지가 않죠. 갑자기 이렇게 되니까 부담스럽네. 매칭이 어떻게 이렇게 잡히지? 야, 공 빨리 쓰자. 빨리 돌려. 아니, 갑자기 랭킹 1위랑 게임이나 레오닉을 가진 사람이랑 같이 하게 됐네, 갑자기. 우연도 이런 우연이 있나. 자, 가세. 뭐야, 왜 안 움직여? 아, 공 쓴 거구나. 궁 한 방에 피가 거의 다 달았는데, 와, 되게 세네요, 일단. 자, 이렇게 게임 끝났습니다.